위암은 증상이 처음에 없어요. 사실 초기암 같은 경우에는 절제술만 잘 받으면 거의 완치가 돼요. 복강경 수술이라는 거는 이 수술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수술 흉터가 없죠. 배를 절제하지 않으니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지암지기면 암 완전 정복. 안녕하세요. 화순 전남대병원의 건강정보 지암지기 아나운서 연빛나입니다. 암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위암인데요. 위암은 별다른 자각 증상을 보이질 않기 때문에 체중 감소나 복통, 또 식욕 감퇴 등이 나타나면 이미 수술이 불가능할 정도로 진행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리미리 꼭 준비해야 위암을 예방할 수가 있는데요. 위암의 진단에서 수술, 또 사후 관리까지 위암의 모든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건강지킴이 화순 전남대병원 정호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첫 번째 질문을 좀 드릴게요. 네, 위암의 경우는 한국 성인 남성 중에 발병률이 가장 높고 또 암으로 인한 사망 요인 중에서 두 번째를 차지할 정도로 강력한 위력을 보인다고 알고 있는데요. 미국과 유럽 같은 서구에서는 암에 대한 그런 발병률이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유독 우리나라에서 발병률이 높은 이유가 뭔가요?
위암은 사실은 서구에서는 별로 문제가 되는 병은 아닙니다. 실제로 위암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국가가 한국, 중국, 일본 같은 아시아 국가거든요.
네.
뭐 수치적으로 따져보면 이제 WHO 통계를 되게 보는데 되게 10만 명당 몇 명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미국이 10만 명당 한 7명, 뭐 유럽이 평균적으로 10만 명당 한 12명 정도인데 한국이 10만 명당 20명 정도 위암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2배, 3배가 넘는 수치죠.
네.
근데 이런 발생이 왜 높은 이유는 사실 한 가지로 설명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위암의 발생이 워낙 다각적인 요인이기 때문에. 근데 무엇보다도 가장 큰 차이는 식생활이거든요. 생각해보면 한국 사람들이 먹는 식사가 짜고 맵고 뜨겁고 이런 음식들이잖아요.
네.
이런 음식들이 위 점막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이게 이제 만성 위염으로 가고 이런 것들이 이제 위암으로 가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식생활이 가장 큰 요인이고, 또 하나 한국의 음식 중에 특징이 이제 이런 염장 음식들 있잖아요. 젓갈 같은 거, 이런 것도 위암의 아주 주요한 요인으로 얘기가 되고 있고요.
네.
또 하나는 헬리코박터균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헬리코박터균의 발생률이, 유병률이 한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 높아요.
네.
왜 그러냐면 우리는 같이 식사를 나눠 먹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 한 명이 헬리코박터면 다른 가족도 헬리코박터죠. 그래서 이런 여러 요인들이 이런 한국의 위암 발생이 굉장히 높은 어떤 그러한 어떤 요인으로 생각이 되고 있죠.
네. 정리하자면 이제 우리나라의 식습관과 관련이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네, 맞습니다. 식습관 때문이죠.
네.
위암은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잘하기만 하면 완치율이 90%까지 이른다라고 알고 있는데요.
네.
그만큼 조기 진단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에 가봐야 할지도 궁금하거든요.
되게 환자들이 이런 거 많이 물어보거든요. 어떤 증상이 위암으로 심하게 되느냐.
네.
그런데 문제는 위암은 증상이 처음에 없어요. 위암이 대개 초기에 한 1, 2년 동안은 증상이 거의 없이 그냥 아무 정상적으로 지냅니다. 그래서 환자들이 오면 암으로 진단받으신 분들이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왜 내가 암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위암은 사실 어떤 증상에 의해서 병원을 가기보다는 증상이 없을 때 검진을 해서 정기 검진을 해서 빨리 발견하는 게 중요하고, 대개 상당히 진행형 경우에 나타나는 위암의 증상도 소화불량이라든가 체한다든가 구토라든가 너무 심하면 혈변이나 또는 토혈을 하기도 하는데, 이런 증상 역시 어떤 위암이라고 딱 말하기 어려운 비특이적 증상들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위암은 어떤 증상을 찾지 말고 증상이 있기 전에 대개 우리나라는 40세 이상에서 전국민 건강검진을 해주지 않습니까?
네.
그거를 빠뜨리지 않고 꼭 챙기는 게 가장 중요하죠.
미리 알 수 없다는 게 좀 무섭기도 한데 그래서 더 미리 준비를 하는 게 건강검진을 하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네.
그러면 교수님, 위암의 진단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위암을 진단하는 방법은 내시경이에요. 내시경은 뭐냐면 카메라로 윗속을 들여다보면서 윗속을 확인하고 의심이 되면 조직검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시경이 가장 확실한 검사 방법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위암이 진단이 되면 또 검사를 더 해야 돼요. CT나 이런 검사를 통해서 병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는지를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거기에 맞게 어떤 치료 방침을 결정하게 되죠. 그래서 기본적인 검사로는 내시경과 CT 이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위암은 진행도 빠르기도 하고 또 이미 내가 아픈 걸 느낄 수 있는 진행성 위암의 경우에는 예후도 아주 나쁜 걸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위암에 걸리면 또 이제 어떤 방법으로 치료가 진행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위암의 1차적인 치료 방법은 수술입니다. 그런데 어떤 수술이냐면 위를 잘라내는 수술을 받아야 돼요.
네.
그래서 사실 초기 위암 같은 경우에는 이 위를 절제하는 위 절제술만 잘 받으면 거의 완치가 돼요. 그런데 문제는 진행성 위암이거든요. 진행성 위암 같은 경우에는 수술도 하고 항암제 치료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재발률이 꽤 높아요. 그래서 초기에 발견하는 게 중요한 게 바로 그런 얘기고, 수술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너무 많이 진행이 돼서 다른 곳으로 전이가 돼 있으면 사실은 수술은 어렵고 바로 이제 항암요법을 받아야 되는데, 이 정도 단계에서는 사실은 항암요법으로 완치는 사실은 어려워요.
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수술 그리고 항암요법 이 두 가지가 기본적인 치료라고 볼 수가 있죠.
수술의 경우는 이제 위절제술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위를 잘라내고 나면 이거 사는데 지장이 없을까? 이런 걱정이 될 것 같거든요.
환자들이 가장 많이 물어봐요. 이제 제가 환자들에게 위를 잘라냅시다 얘기를 하면 덜컥 겁을 내시거든요. 어떻게 내가 위가 없이 삽니까? 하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위를 다 잘라내지 않고 위를 좀 남겨두면 남은 위가 기능을 해주거든요. 또 하나는 설사 위를 전부 다 절제를 하더라도 남아있는 소장이 또 기능을 해주기 때문에 그 정도의 기능으로 사는데 큰 지장은 없어요.
네.
그래서 많은 연구들을 해봐도 이제 수술 전의 삶의 질과 수술 후의 삶의 질을 비교를 해보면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를 하면 삶의 질이 거의 회복이 되거든요. 그래서 위를 절제하는 수술을 받더라도 내가 뭐 못 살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데 그런 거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잘 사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위 절제술 관련된 이야기 해주셨는데 모든 위암 환자가 다 절제술을 하는 건 아니죠?
예, 맞습니다. 사실 원래는 위암을 치료하는 방법은 유일한 방법은 수술이었어요. 그래서 무조건 위를 절제하는 게 원칙적인 치료 방법이었는데 한 20년 전에 이제 내시경 치료라는 게 발견이 됐어요. 발전이 됐는데 내시경 절제술이라는 건 뭐냐면 내시경으로 검사하듯이 위를 들여다보면서 위 안에 그 병변만 이렇게 도려내는, 안에서 도려내는 그런 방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획기적인 방법이죠. 위를 완전히 살리고 수술 상처도 없고 또 전신마취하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이 수술을 받아도 한 2, 3일이면 퇴원이 가능하거든요.
예.
그래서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또 잘만 치료가 되면 수술하고 성적이 똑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다 적용 가능한 게 아니에요. 아주 일부 환자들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조기위암 환자들에서 가능한데 조기위암 중에서도 뭐 크기가 아주 작거나 또 이렇게 세포의 분화도라는 게 있어요. 일종의 세포의 성질 같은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성질이 좋은 녀석들, 그리고 깊이가 깊지 않은, 그래서 아주 조건이 딱 맞는 환자에게 시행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렇게 조건이 맞는 환자들은 저희도 수술을 하지 않고 바로 그런 시술로 치료를 하고 있죠.
네, 이 위암과 관련된 위절제술도 내시경 관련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 외에도 복강경 수술도 있잖아요. 이 경우에는 수술 부위가 최소화되기 때문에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복강경 수술도 궁금하거든요.
복강경 수술이 사실 10년 전만 하더라도 환자들이 몰랐어요. 그런데 지금 환자들이 더 잘 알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대부분의 외과 수술이 복강경 수술을 하는데요.
네.
복강경 수술이라는 건 뭐냐면 예전에는 위암 수술을 하려면 저기 명치부터 배꼽까지 배를 크게 열고 수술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회복 기간도 오래 걸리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지금 복강경 수술이라는 거는 배에다가 구멍을 4개 정도, 5개 정도 뚫어서 배 안을 부풀려서 카메라로 뱃속을 들여다보면서 하는 수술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배 안에서 하는 수술이에요.
이 수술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수술 흉터가 없죠. 배를 절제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수술이 확대된 카메라를 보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하게 할 수가 있어요. 확대된 카메라로 혈관을 다 보면서 수술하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환자 회복이 빠릅니다. 통증도 없고. 그래서 복강경 수술 많이 시행하고, 사실 저희 병원도 예전에 한 10년 전에는 복강경 수술이 전체 환자의 반절 정도였는데 지금은 90% 이상이 다 복강경 수술을 하고 있고요. 또 더 좋은 점은 요즘엔 또 로봇 수술이라는 게 있어요.
네.
로봇 수술도 사실 일종의 복강경 수술이거든요. 로봇 수술은 약간 좀 비용이 비싸긴 하지만 굉장히 고가의 로봇이라는 장비를 이용해서 복강경 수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복강경 수술은 요즘에 위암 수술의 어떤 대세라고 볼 수 있고 아마 환자분들이 오셔도 대부분 복강경 수술을 받게 될 겁니다.
네. 지금 말씀해주신 방법들로 수술을 잘 끝낸다면 이제 회복이 또 중요하잖아요.
네.
얼마나 지나야 또 회복이 돼서 일상생활이 가능한지도 궁금하거든요.
일단 회복이란 정의가 좀 달라요. 먼저 언제쯤 퇴원할 수 있느냐, 먼저 그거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면, 대개 환자들이 뭐 수술하고 내가 일주일이면 퇴원 가능합니다 하면 되게 놀라시거든요.
네.
근데 놀랍게도 복강경 수술이나 이런 수술을 받게 되면 수술하고 일주일이면 집에 가실 수 있어요. 그 일주일이면 상처도 다 아물고 그리고 열도 떨어지고 염증 수치도 다 가라앉고 이제 집에서 생활할 만큼의 컨디션이 되시는 거죠.
네.
근데 이제 환자분이 궁금하시는 건 그거잖아요. 내가 언제 일을 할 수 있느냐. 나 직장 나가야 되는데, 일해야 되는데.
그렇죠. 네.
이런 건 어떤 기능적 회복이거든요. 먹는 것도 좀 편해져야 되고 체력도 회복해야 되고, 좀 환자마다 좀 다르긴 한데 되게 저희가 환자들을 관찰을 해보면 뭐 일상 사무, 뭐 회사 업무나 이런 것들은 1개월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한 달이요?
예. 그리고 노동을 하시는 분들도 2, 3개월 정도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상 회복, 또 심지어는 위암 수술 받으면 어떤 장애가 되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절대 그렇지 않고 요즘은 수술 기술이 좋아져서 회복도 빠르고 일상 복귀도 충분히 빠르게 가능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제가 오늘 교수님이랑 좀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 네.
예.
<laughs> 위암에 대해서 마냥 좀 두려워만 할 게 아니라 당연히 좀 위력적이긴 하지만 손쓸 수 없어서 포기해야 되는 병이 아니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오늘부터 나와 내 가족의 소중한 위 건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관심 많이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위암 수술 후 관리법과 또 조기 진단과 관련해서 두 번째 이야기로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지암지기면 암 완전 정복. 구독과 추천으로 건강 지키고 나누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